君のアルバムにいる僕を全部消したいんでしょ。シャッターが落ちるみたいに君を切り取って恋に落ちて。
윤희랑 저랑 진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말 정말 약간 그 친함을 넘어서 뭔가가 있어요. 음, 그래서 이제 합방 이제 얘기하면서 이제 어떤 어 케미가 진짜 좋거든요. 윤희랑 저랑은 뭔가 그게 있어서, 그러니까 뭔가 기분 나쁠 이야기라도 뭔가 기분 나쁘게 안 들리는? 그래서 이제 윤희랑 음 조용히 해! 무슨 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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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고!
그거 혼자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?
<laughs>
칸나한테는 윤희밖에 없지만 윤희는 흠.
어? 윤희도 나밖에 없을걸? 윤희도 칸나밖에 없을걸?
윤희가 이차생이랑 더 친하게 지내면 어떡할 건가요?
아니, 이 차생이 뭐야? 이기생이지. 이 차생이 뭐야? 이 차생. 이기생이지. 이 차생이 뭐야?
우린 칸나밖에 없는데.
아, 그러면 약간 그렇게 할까? 칸나의 마음속에 일과 이가 있다면 일은 우리 비늘이들? 이는 윤희? 라고 해볼까나? 음? 샤쪼는 어디 갔냐고요? 샤쪼는
사촌은 몇 번인가요?
알바누? <laughs> 농담이고 샤쪼는 영 번째? 샤, <laughs> 샤쪼는 영 번! 영군이 아니고 영 번째 라고 할까요? <laughs> 좋아해. 스키 바이바이. 야, 치코크 치코크 Let's go! 우마이! Let's go! 빠빠.